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헬레나님과 함께 출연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혼자 나왔습니다. 제가 혼자 나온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저희 방탄녀, 방탄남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먹는 콜라겐 제품 중에 하나인 트루알엑스 리치 콜라겐을 저희 언니네피부과 구독자 여러분 총 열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벤트 제품은 클리오 라이프 케어에서 나온 트루알엑스 리치 콜라겐인데요. 어, 피시 콜라겐 요새 되게 유행이잖아요. 피시 콜라겐이 담겨있는 액상형 콜라겐이라고 합니다. 알면 알수록 리치 콜라겐이 답! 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나왔는데요. 대체 뭐가 알면 알수록 리치 콜라겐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콜라겐은 딱 삼 점 육 퍼센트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루알엑스 리치 콜라겐은 식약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았는데요. 피부 보습 그리고 유브이 케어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인정받은 프리미엄 기능성 콜라겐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로 식약처에서 인증한 콜라겐 최대 함량인 삼천이백칠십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고기 비늘에서 추출한 콜라겐인데요. 이걸 어린 콜라겐이라고 하더라고요. 일 일 일 샷으로도 최대 함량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세 번째, 오백십이 달톤의 저분자 펩타이드로 다른 펩타이드에 비해서 흡수율이 높다고 합니다. 설탕도 영 퍼센트라고 합니다. 액상이라서 목 넘김도 좋고요. 정제 대비 흡수율도 빠르다고 합니다. 특히 하루에 한 포만 먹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제가 먼저 제품을 받아서 복용해 봤는데요. 제가 전에 피시 콜라겐 제품들은 약간 비린맛, 약간 역한 맛, 그리고 냄새도 조금 안 좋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좀 먹어보니까 그렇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풋사과 향이 조금 나고요. 제가 먹어본 바로는 그렇게 먹는데 힘들지 않다. 뭐 냄새나 비린 맛이나 역한 맛, 뭐 냄새도 별로 없어서 괜찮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밀크세라마이드 등 성분들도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먹어봤는데 그래서 그런가? 그냥 느낌적 느낌으로 피부가 좀 좋아지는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오늘 이 영상 밑에 댓글에 어, 언니네 피부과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들, 질문들, 아이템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열 분을 추첨해서 이 리치 콜라겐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마구마구 질문 달아주세요. 그리고 저희 이 리치 콜라겐 이후에도 이런 이벤트 같은 거 종종 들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언니네피부과 사랑해주세요.